네, 오늘은 태국에서 전지훈련 기간에 질문받은 내용이 있어가지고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네, 힘 뺄 때 주의할 포인트가 있어요. 여기서 우리 힘을 빼면서 스윙하라고 많이 이야기 들으시잖아요. 그때 자칫하면은 너무 힘을 빼서 이 클럽이 이렇게 뒤에 남는 상태에서 슬라이스가 나게 됩니다. 페이스가 열리고 이렇게 채가 못 따라오니까 열려서 우측으로 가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저는 항상 이 스윙 템포를 동일하게 유지하시는 거예요. 백스윙과 다운스윙, 힘은 뺀 상태더라도 스피드를 유지해 주셔야 다운스윙 때 갑자기 빨라지지 않으면서 채가 열리지 않습니다. 항상 이 처음에 힘을 경직된 상태에서 할 때 이렇게 빼는 걸 연습하잖아요. 힘을 많이 뺀 상태더라도 이제 백스윙이 천천히 가게 되는 경우가 생겨요. 그러다 보면은 다운스윙 때 다시 이제 스피드가 빨라져야 되다 보니까 확 올라가면서 채가 이렇게 뒤에 남습니다. 자, 연습 방법은 제가 보여드리는 것처럼 항상 백스윙과 이 다운스윙 템포를 1대1 비율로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러면은 우리 백스윙을 늘어지지 않고 하지만 힘은 뺀 상태지만 이렇게 한 번에 휘두를 수가 있죠. 그러면 우리 쥐불놀이 할 때도 보면은 일정한 속도를 돌리면은 이 회전이 팽팽한 상태에서 줄이 돌듯이 마찬가지로 이 헤드 끝도 백스윙과 다운스윙을 동일한 템포로 힘을 뺀 상태더라도 이렇게 속도를 백스윙이 너무 느려지지 않게 만드는 겁니다. 자, 마찬가지로 우리 스윙할 때는 항상 이 힘이 뺀 상태죠. 하지만 백스윙과 다운스윙을 동일한 쥐불놀이 하는 느낌으로 가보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 훨씬 이 클럽의 움직임이 안정적이 되니까 채가 뒤에 남으면서 페이스가 열리는 게 없어지게 돼요. 그래서 제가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백스윙, 다운스윙을 동일한 템포. 네, 이런 느낌이죠. 천천히 가게 되면 천천히 힘 뺀 상태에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갑자기 다운스윙이 빨라지는 경우가 생겨요. 이럴 때 슬라이스가 납니다. 자, 항상 연습하실 때 백스윙과 다운스윙을 동일한 템포로 이렇게요. 네, 그렇게 넘어가면 훨씬 더 클럽 페이스가 뒤에 남지 않으면서 슬라이스도 해결될 수 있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또 궁금한 사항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